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10월 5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2장 13절부터 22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20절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을 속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지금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바벨론을 피해 지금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야 할지 아니면 그저 예루살렘에 남아 있어야 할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장소에 머물겠다 약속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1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라. 바벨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그들이 너희를 불쌍히 여길 것이다. 예루살렘에 머물라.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살 길이다. 자, 그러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의 선택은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애굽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애굽에서 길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행할 것이라 약속했지만 자기 생각대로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도무지 그들 생각에는 예루살렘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까지 그들은 바벨론을 반역해 싸웠습니다. 애굽과 연합해 그들을 대적했습니다. 그러니 도저히 예루살렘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아닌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도 그들 생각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 뜻보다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더 논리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 여러분들은 어디를 선택하십니까? 여러분, 대부분 하나님의 뜻은 조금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힘듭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힘이 듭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힘이 듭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힘이 듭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 힘이 들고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힘이 듭니다. 악하고 음란한 시대에 거룩하게 사는 것이 힘이 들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것이 힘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힘이 들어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저를 통해 여러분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대로 나아갔습니다. 주여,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 즉각 우리의 삶의 방향을 멈추고 주의 말씀이 원하시는 곳으로 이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대를 향한 주의 뜻이 무엇인지 늘 깨닫게 도와주시고 원수를 사랑하고 하나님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 정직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